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오는 바로정보티비입니다. 삼십 일에 소상공인 지원에 초점이 맞춰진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소상공인 지원금을 기존 정부안인 이십육조 삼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 더 늘려서 편성했습니다. 이와 함께 손실보전금 지원이 바로 신청이 시작되었고 또 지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신청 첫날인 삼십 일인 어제는 여덟 시간 삼십 분 만에 약 백팔만 건의 신청이 접수된 것으로 집계됐다고 하는데요. 대상자의 약 육십칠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 신청자의 약 구십 퍼센트가 지급까지 받았다고 하는 걸 보니 전산망에 문제가 없이 신속한 지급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남들만큼 받지 못해 속을 태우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을 받았던 소상공인들은 이번에도 당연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이번 대상에서는 제외된 분들이 있어서 불만의 소리가 컸다고 합니다. 중기부는 실제로 이번 손실보전금 대상 기준을 지난 일, 이 차 방역지원금 대상과 다르게 적용했습니다. 어떻게 달라졌고 또 제외 대상은 누구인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을 혼동하는 사례도 나오고 있는데요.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의 차이가 무엇인지, 지급 기준과 시기 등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손실보전금의 지원 대상 기준이 어떻게 바뀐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의 경우 작년 십이월 십팔일 이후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받은 사업체나 버팀목 자금 플러스 또는 희망회복자금 기지급 업체 등도 매출 감소로 인정을 하고 지원금을 지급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국세청 신고 매출액을 기준으로 소득 감소 여부를 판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기부 발표에 의하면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은 이천이십일 년 소득신고가 완료되기 전에 집행이 이루어진 관계로 매출액 감소 여부를 확인할 수 없었지만 이번 손실보전금은 이천이십일 년 소득신고 마감 이후 국세청 집계자료를 확인할 수 있는 시점에 집행이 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매출 감소분을 파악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을 받았더라도 손실보전금의 매출 감소 기준을 충족하지 않으면 지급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을 받은 사업체 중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육일 이후 영업시간 제한 등 방역 조치를 이행한 사업체에는 정상 영업에 제약받은 점을 고려해서 기본 금액인 육백만 원을 지급한다고 하니 어찌 보면 다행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에 부가세 신고 매출액과 과세 인프라 매출액이 모두 없어서 영업 중인 사업체로 보기 어려운 경우에는 우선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지만 실제로 영업을 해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에 지원할 예정이고요. 상세한 기준 등은 추후에 안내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조금 기다려보셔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지원 제외 대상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첫째, 사행성 업종, 변호사, 회계사, 병원, 약국 등 전문직종, 금융, 보험 관련 업종 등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업종이 해당되는데요. 단, 집합금지 등 방역조치를 이행한 유흥업소 등은 지원 대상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둘째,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에 포함된 사업 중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긴급고용 안정지원금, 문화예술인 활동지원금, 법인택시 기사, 전세버스 및 비공영제 노선 버스기사 소득안정자금 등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지원받은 경우입니다. 셋째는 비영리기업 단체 법인 및 법인격 없는 조합이 해당되는데요. 사회적 기업 육성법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 기본법 제이 조에 따른 협동조합, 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제이 조에 따른 조합, 중소기업협동조합법 제삼 조에 따른 협동조합, 사업협동조합은 지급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집합금지 영업제한 조치를 위반할 경우에도 지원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지원금의 의미를 잠깐 살펴보면, 손실보전금은 문재인 정부에서 지급됐던 일, 이 차 방역지원금을 윤석열 정부에서 바꾼 명칭으로 일회성 지급인데 반해 손실보상금은 방역조치로 인해 피해 규모에 따라 계산식에 맞춰서 분기별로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추경안 통과로 손실보전금은 최소 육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지급이 되고 기수혜자 등은 삼십 일 오후부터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분기별로 산정해서 지급하는 손실보상금은 최소 백만 원부터 받을 수 있고 유월 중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기존 정부안에서는 손실보전금 지원 대상이 소상공인과 소기업, 매출액 십억에서 삼십억 원의 중기업이었지만 국회를 거치면서 오십억 원 이하의 예술, 스포츠, 여가 관련 서비스업과 사업지원 서비스업, 과학기술 서비스업 등이 포함되었고 손실보전금 지원 대상에 육천 곳이 추가되면서 당초 삼백칠십만 곳에서 약 삼백칠십일만 곳으로 일만 곳 늘었습니다. 손실보전금은 업체별 매출 규모와 매출 감소율 수준을 지수화 또는 등급화해서 최소 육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맞춤형으로 우선 지급한다는 입장이고요.
별도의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아도 국세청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매출 감소율을 판단합니다. 정부는 손실보전금을 기존 전달 체계를 최대한 활용해서 기수혜자 등에게는 발표 이후 바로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확인지급 신청은 다음 달 십삼 일부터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확인지급 대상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공동대표 운영 등 별도로 서류 확인이 필요한 사업체와 연매출 오십억 원 이하의 중기업, 손실보전금 지원 대상 요건을 충족하면서 신속지급으로 지급하지 못한 사업체 등 이십삼만 개 사업체라고 합니다. 손실보상금은 지난해 칠월 시행된 손실보상법에 따라 계산식에 따른 금액을 별도로 지급하는데요. 대상은 기존 정부안에서는 매출액 십억 원 이하 소기업까지였지만 이번 국회 추경안에서는 보다 폭넓은 지원을 위해서 매출액 삼십억 원 이하의 중기업까지 확대됐습니다. 산정 방식은 일평균 손실액에 방역조치 이행일수를 곱하고 여기에 보정률을 반영합니다. 손실보상법에 따른 소급 효과를 보다 충분하게 지원하기 위해서 보정률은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상향했고 하한액도 일 분기부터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여야의 줄다리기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손실보상이 법이 시행된 지난해 칠월 이후에만 적용된다는 점에 대해서 이전까지 소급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정부와 국민의힘은 재정부담을 이유로 반대했고 결국 소급 적용 문제는 제외됐는데요. 소급분에 해당하는 만큼의 지원을 얼마만큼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 등의 지원 명목으로 지급하는지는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는 손실보상금 지급을 위해서 손실보상심의위원회를 개최해서 일 분기 보상 기준을 의결하고 행정예고한 뒤에 시스템을 개편하고 나면 이후 다음 달 중에 손실보상금을 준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실보전금과 관련된 사측 문자를 주의하시길 당부드리는데요. 안내 문자에는 링크가 포함되지 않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신청은 반드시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점 케이알 또는 손실보전금 콜센터인 일오삼삼 공일공공 번으로 접수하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소상공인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에 대해 알아보고 달라진 기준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아무쪼록 코로나로 인해 손실을 보신 많은 분들이 잘 진행되어서 지원금을 차질 없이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추경 예산 관련된 중요한 내용에 관심을 갖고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